안녕하세요. 훈이티비의 훈이입니다. 네, 2월 18일 목요일 세 번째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에서는 ABL 바이오 리뷰를 하면서 오늘 분위기 좋았던 바이오 종목들, 제넥신이나 그다음에 나이벡, 지놈앤컴퍼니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지수가 이렇게 빠질 때 오르는 이렇게 종목들, 소비나 그리고 이제 앞으로 코로나 해제 기대감에 이런 카지노 관련된, 그리고 관광, 호텔 이런 종목들 한번 쭉 체크를 해봤고요. 자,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는 5G 테마 한번 보려고 합니다. 5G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테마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제가 12월 달부터 이렇게 영상들을 또 여러 개 올리기도 했었는데, 자, 5G가 오늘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그 움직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워렌 버핏이 운영하고 있는 투자회사죠. 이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이 투자회사에서 이 5G의 포트폴리오를 늘렸다고 합니다. 비중을. 그 기업이 이제 버라이즌이라는 기업인데, 이제 버라이즌이 대표적인 기업이죠. 저번에 이제 CES에도 이렇게 참가를 해가지고 여러 이런 발표들을 좀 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두 번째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소비가 증가를 하면 이제 경기가 좋아지잖아요. 경기가 좋아지고 하면 이제 미국 쪽도 그렇고 중국 쪽도 그렇고 이 5G가 이제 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장비 발주죠. 이제 발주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해서 좀 전체적으로 오랜만에 5G 종목들 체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좀 서진 시스템하고 오이솔루션이 이렇게 강세였는데, 저는 케이엠더블유를 보유 중인데, 이제 케이엠더블유는 미국 쪽의 비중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G, 네, 5G. 일단은 제가 들고 있는 케이엠더블유부터 볼게요. 자, 크게 해서. 네, 이제 5G 같은 경우는 한번 이때 시장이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한번 쭉 빠져놓고 이 언덕을 이제 잘 넘어갔어요. 그래서 넘어가서 이제 여기서 89,500원까지 가기를 기대를 했었는데, 이제 아쉽게 지금 계속 장비 발주가 안 나오면서 이렇게 계속 주가가 조금 조금씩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1.9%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발주가 나온다면 또 계속 분위기 좋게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5G는 진짜 길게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2021년 1분기, 네, 1분기 실적이 얼마큼 개선이 되는지, 케이엠더블유도 이제 2019년도에는 진짜 실적이 너무 좋았는데, 이제 2020년도에는 진짜 실적이 안 좋았어요. 19년 대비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이제 2021년에는 그 좀 못했던 그 실적이 얼마큼 회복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이슈 때문에 들어가기는, 근데 그런 기대감이 좀 실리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좀 뭔가 확실히 하려면 1분기 실적을 확인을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단 차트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 생각에는 1차 목표가를 89,500원으로 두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다시 주봉상으로 봤을 때, 네, 83,000원 정도 올라오면 추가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89,500원 넘어서 10만원까지 한번 다시 상승이 이렇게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 상승이 끝나고 A, 이제 월봉입니다. 이거 주봉 B, C로 이렇게 보고 이제 다시 상승 파동이 이제 시작된 거죠. 이게 1파, 2파, 이제 지금 3파 진행 중인데 이제 3파가 어디까지 갈지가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일단 3파가 간다는 것은 1파보다 높으니까 네, 89,500원 이상까지는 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언제가 될 건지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월봉으로 보셨을 때도 한번 이 89,500원을 넘으면 다시 한번 시세를 줄 것 같고, 지금 두 달 동안 조정 잘 받고 쉬고 있으니까 상반기 내에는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들고, 그다음 이제 워렌 버핏이 지금 이제 5G에 투자를 늘렸다는 것은 이제 그 시기가 좀 다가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진시스템 볼게요. 자, 서진시스템. 자, 서진 시스템이 그래도 오늘 4.75% 이렇게 올랐는데 많이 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떨어졌었네요. 네, 많이 하락이 나왔고, 네, 많이 하락이 나왔고 그만큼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안전하게 매수를 여기서 이제 조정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이제 미국에 의한 기대감 때문에 올랐으니까 이제 그 이후로도 이제 별 뭔가 없으면 다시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나 실망 매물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제 매출, 이제 좀 매수를 해볼 자리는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라인. 일단은 근데 5G의 대장주는 케이엠더블유로 계속 가는 거는 아직까지는 뭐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시총이 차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이솔루션. 네, 오이솔루션도 아마 지금 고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오이솔루션도 지금 많이 하락을 했어서 그거에 대한 반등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5G 이 소식이 들리니까 좀 강하게 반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이솔루션도 뭐 마찬가지죠. 여기를 한번 넣으면, 네, 여기를 한번 넘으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7만원 정도로 잡아놓고 길게 보시면 언젠가는 꼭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테마의 종목들입니다. 네, 5G는 뭐 버릴 종목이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도 오늘 2.59% 정도 상승을 했는데, 네, 이제 케이엠더블유 말고는 많이 하락을 했었네요. 제가 5G는 거의 관심을 안 두고 있었거든요. 네, 20% 정도 빠지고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고, 이게 더 안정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오려면 6만원까지는 좀 안착을 잘 해줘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뭐 요 정도 이제 바닥을 좀 탈출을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다들 보이고 있으니까 뭐 5G 지금 또 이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다산네트웍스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 중 하나인데, 자, 제가 요 라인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변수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때를 이제 제가 좋아하는 차트죠. 이때에 그다음에 이때 이렇게 넣으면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건데, 상승이 좀 이상하게 나왔죠. 네. 이때 원래 한번 팍 이렇게 치고 15,000원, 15,550원을 넘어서 딱 가줘야 되는데 그대로 이제 흘러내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산네트웍스도 지금 조정 나온 거에서 약간 이제 회복이 되는 모습이고요. 뭐 다산네트웍스 5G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업이니까 한번 공부해 보시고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포트도 저번 달인가 계속 올라왔었어요. 일단은 여기를 한번 이렇게 봐놓고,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려놓고, 이 사이에서 지금부터도 이제 뭐 조금 조금씩 모아 가시면서, 네, 15,000원에서 그때 목표가 리포트상 목표가는 18,000원에서 20,000원 선까지 이렇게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다산네트웍스 이제 SK 쓰시는 분들은 지금 공유기 아마 다들 쓰고 계실 겁니다. 집에 있는 그 인터넷 공유기 있잖아요. 한 번씩 보아보세요. 그러면은 그 통신사, 제 집에도 다산네트웍스 거더라고요. 그러면 거의, 네, SK가 또 통신사 중에서는 또 으뜸이잖아요, 그죠? 가입자 수도 많고. 그러면은 다산네트웍스도 그런 뭐 전방 산업이나 그런 이렇게 납품하는 기업들의 뭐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그다음에 이 5G 기술에 있어서 다산네트웍스의 이런 기술은 뭐 좀 필수적으로 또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리포트 보고 좀 아이디어를 얻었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 예전 영상 보시면 나오는데, 그래서 일단 다산네트웍스도 뭐 다시 반등이 나오는 것 같아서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뭐 우리나라 일단 5G 종목은 이 정도면 다 한번 본 것 같고, 뭐 RFHIC는 일단 중국 쪽에 가장 비중이 높은 기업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 제일 뭐 움직임은 없었는데, 그리고 그다음에 에이스테크가 먼저 좀 움직였었어요. 오늘도 좀 상승이 나왔는데, 먼저 움직인 게 아니네. 네. 이때군요. 이때 한 8%까지 올랐다가 좀 빠졌는데, 이때 뭐 인도 쪽이랑 뭐 아프리카인가 어디랑 뭐 이거 5G 해갖고 계약했다고 해가지고 올랐는데, 오늘도 한 4%대 오르는 모습이고, 에이스테크도 글쎄요, 이제 35,450원 넘으려면은 뭐 좀 더 이렇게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천천히 이제 가겠죠, 이제 천천히.
그래서 일단은 에이스테크 한 요 정도 라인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요 정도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그 다음에 35,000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네, 우리 5G 테마 대표 종목들은 한 번씩 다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미국 쪽 한번 볼게요. 이거는 관심 종목에서 여기에 버라이즌이 있을 건데 제가 넣어놨거든요. 일단 버크셔 해서 미국 쪽에 지금 투자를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은 이 버크셔 해서웨이 이 B주와 A주가 있거든요. A주는 너무 비싸고 B주가 이렇게 좀 가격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 버크셔 해서웨이 워렌 버핏이 운영하는 기업이니까 이 기업만 모아가도 아마 손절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버라이즌, 저 버라이즌 이게 지금 이게 초기화가 지금 돼버렸는데 네이버로 한번 봐봐야겠네요. 자, 버라이즌 한번 볼게요. 네, 어제 이렇게 5% 올랐습니다. 어제 나스닥이랑 다 안 좋았잖아요. 안 좋았는데도 이런 이슈 때문에 네, 5.24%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버라이즌도 오늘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버크셔 해서웨이 차트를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 월봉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우상향 분위기고 10년, 네, 10년으로 보면 쭉 지금 우상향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버크셔 해서웨이 클래스 B. 네. 우리는 우선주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제 미국은 클래스 A, B 이런 식으로 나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일봉으로 보면 쭉 지금 잘 오르고 있고, 주봉으로도 그렇고, 네, 월봉으로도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고, 근데 그렇게 움직임이 많지는 않네요. 네, 이제 이 B, 클래스 B의 시총은 372조 정도 되고, 그 다음에 A를 볼까요? A는 근데 이 시세, 이게 너무 얼마야 이게 너무 비싸서, 네, 266조의 시총 두 개를 합치면 한 600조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월봉, 네, 월봉을 보시면 그래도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지만 그래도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10년으로 보면 되게 우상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미국 쪽을 이제 조금 조금씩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저는 뭐 이제 미국 투자를 아직은 하진 않을 거고, 네. 그래서 네, 1주당 4억이라고. 와, 4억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꿈의 그건 같습니다. 꿈의 주식. 그래서 이렇게 좀 재미로 이렇게 좀 봤고요. 다음에 이제 버라이즌이나 뭐 AT&T 뭐 관련된 그 통신이죠, 통신. 182조. 네, 정도에서 일단은 버라이즌이 지금 계속 좋은 분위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고, 우리나라 5G도 좀 같이 움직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요 정도로 좀 한번 봤고요. 자, 지금 이거는 항서제약, 이거는 중국이거든요. 중국제약. 중국제약도 오늘은 좀 안 좋네요. 그 다음에 이노벤트 바이오 또 지금 7%대 빠지고 있고, 길리 자동차도 좀 빠지고 있고, 이게 지금 이제 프리마켓으로 알고 있는데 벌써 이렇게 시세가 좀 나오는 종목들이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네, 뭐 5G 요 정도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5G 투자하시고 계시는 분들에게나 아니면 앞으로 5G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자, 이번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요, 그 댓글로 요청해 주신 종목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댓글로 대림통상 한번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대림통상 영상까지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